안녕하십니까? 십이월 공삼일 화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뉴스데스크의 뉴스걸입니다. 오늘 첫 뉴스는 트럼프 대통령이 어젯밤 런던에 도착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유월 정부 공식 국빈 초청으로 다녀간 후 오 개월 만에 나토 정상회담에 참석하기 위해서 또 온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수요일 런던 서북부의 왓포드 시티에서 나토 정상들과 만납니다. 오늘은 버킹엄 궁전을 방문, 엘리자베스 여왕을 알현하고 보리스 수상을 만나는 것을 시작으로 삼 일간의 공식 방문을 시작합니다. 내일 회의가 시작되면 트럼프 대통령은 메르켈 수상, 마크롱 대통령, 스톨텐버그 나토 사령관들과 개별적 회담도 가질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업무적 회의를 겸한 오찬에는 독일, 프랑스 등의 정상 이외에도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폴란드, 루마니아, 리투애니아, 불가리아 그리고 영국 등의 나토 대표가 참석합니다. 미국 관리들에 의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나토 정상들과의 회담에서 나토 회원국들이 좀 더 많은 경비를 부담하여야 한다는 미국의 압력을 받아들일 것으로 보인다고 스카이 뉴스가 보도하였습니다. 한편 그동안 노동당 제레미 코빈을 비롯 야당들이 주장해왔던 보리스 집권하면 영국 의료보험 제도를 미국에 팔아 민영화시킬 것이란 주장을 트럼프가 의식한 때문인지 오늘 오전 영국 NHS를 은쟁반에 올려다 주어도 나는 관심도 없고 그런 딜은 하지 않는다고 잘라 말함으로써 노동당 당수가 고문당하는 기분일 것이라고 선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가상화폐 관련한 소식입니다. 최근까지 이더리움 재단에서 근무했던 버질 그리피스가 추수감사절인 이십구일 로스앤젤리스 공항에서 체포됐었습니다. 이유는 지난 사월 북한에서 열린 블록체인, 즉 가상암호화폐 행사에 참석해 암호화폐 관련 경험을 공유한 혐의로 체포된 것이라고 미국 뉴욕 남부지역 검찰이 밝혔습니다. 에프비아이, 법무부 국가안보 성명에 의하면 가지 말라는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리피스는 미국과 가장 적대 관계에 있는 적 가운데 하나인 북한에 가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제재를 회피하는 방안을 가르친 혐의를 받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보도에 의하면 그리피스에게 국제비상경제권법 아이이에프, International Emergency Economic Powers Act 위반 혐의를 적용하고 있으며 삼십 일 로스앤젤리스 법원에 출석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지난 사월 북한은 평양에서 블록체인 암호화폐 컨퍼런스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그리피스에 대한 고소장을 보면 그는 행사 참석을 신청했다가 거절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을 경유해 허가 없이 참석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이일 연방수사국이 작성한 진술서를 대목에는 북한의 암호화폐 컨퍼런스에서 그리피스와 다른 참석자들은 북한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기술을 어떻게 활용하면 자금을 세탁하고 제재를 회피할 수 있을지, 또 북한이 이런 기술을 이용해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독립할 수 있을지에 대해 토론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는 지난 삼월 별도 보고서에서 북한은 북한 정권을 지원하기 위해 오억 파운드 이상의 가치를 가진 비트코인과 다른 암호화폐를 축적했다고 하면서 외국 언론의 출국은 금지되었지만 지난 사월에 평양에서는 처음으로 비트코인 행사를 주최하였으며 이스라엘, 일본, 한국 기자들은 취재 허락 자체를 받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북한 소식입니다. 북한의 김정은은 백두산 근처 삼지연에 새로운 사회주의 유토피아 도시를 오픈한다고 어제 월요일 발표하였습니다. 김정은은 새롭고 신성한 도시 건설을 완성했다며 사천 세대가 입주하여 전형적인 현대문명 도시를 인민이 향유할 수 있는 곳이라고 말했습니다. 월요일 오프닝 세레모니에 이어 근처 백두산에서 불꽃놀이를 하는 등 축제 분위기였다고 조선중앙방송, 노동신문 등 북한의 모든 매체가 일제히 사진과 함께 보도하였다고 영국 가디언 신문이 보도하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